자, 목표는 1년 목표인데 이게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3월, 4월은 이제 뭐 실험 기간이었다. 그때의 결과는 정규 과정이 저는 너무 헤비했다. 원데이 클래스는 너무 고루하다. 작년 걸 너무 갖고 왔다. 옛날 것이어서 어찌됐든 저는 이거로는 안 된다. 우리는 이제 갈아타야 됩니다. 그거고. 자, 이제 무조건 매출 전략이 나와야 되는데 월 3천, 월 3천만 원을 달성을 해야 신용보증재단에서 <laughs> 돈을 빌릴 수가 있대.
음,
어차피 회사는 돈을 빌리지 않으면 확장을 못해요.
그쵸.
아, 이렇게 또 그쵸 그쵸 해주니까 좋네요. 배웠어요, 어디서?
돈이 있어야 크기를 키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파일을 키워야 되잖아요. 어쨌든 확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업이라는 것은. 왜냐면 처음에 500만 원 매출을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크몽이랑 뭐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해냈지만, 사실은 매출을 내려고 그러면은 미친 듯이 제가 컨설팅을 해야 돼요. 사람도 긁어 모아야 되고. 그러니까 시간당 계속 투여를 해야 돈을 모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압박이 너무 심해서 그러면 강의를 그렇게 잘 만들지 못해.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사람의 생각이 좁아지거든요. 6월에 1000을 달성, 1000만 원 달성하면 보너스 10만 원. 그리고 휴가, 각자 여행 가는 걸로 합시다. 달성 리워즈. 이렇게 해서 7월 초쯤에 전 가려고요. 이미 사실 좀 잡아놨어요. 공격적인 마케팅인데 그게 뭐냐면 무조건 이선율의 아티스트 브랜딩을 글로벌적으로, 전국적으로 알리는 거. 이게 목표예요. 왜 알려야 되냐면 일단 매출 때문에. 지난달에 저희가 광고비를 되게 많이 썼는데 실패했잖아요. 어쨌든. 그치만 아, 아티스트 브랜딩이라는 게 있구나. 그게 이제 view가 그래도 한 400 view 정도 받더라고요. 글로 온 게. 그러니까 어찌됐든 400몇 명이 상세 페이지를 클릭을 했는데 call to action이 안 됐다라는 거잖아. 이거는 call to action이 안 됐다라는 거는 상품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상품을 우리는 다시 잘 빌드를 해야 되고 그걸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광고를 때려도 크몽이나 저는 웬만하면 다 올리려고 하는데 이제 이거 좀 보기는 봐야 돼요. 왜냐면 이제 가진 시간이 리소스가 적으니까. 클래스 101도 마침 연락이 왔기 때문에 미팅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전 클래스 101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트를 다 올려놓는 거야. 무조건. 뭐 1대1 컨설팅, 여기는 이제 컨설팅 기반이니까 그게 좋겠죠. 이거 오늘 할 거고요. 타링은 이제 클래스 기반인데 이거는 자유롭게 올릴 수 있어요. 우리가 제작할 수도 있고 워크 페이지만 올릴 수도 있고 뭐 컨설팅만 올릴 수도 있고 여기 사이트에 맞게 우리가 올리면 돼. 크몽 같은 경우는 1대1 consult 하기 좋고, 그 다음에 여기다는 전자책도 팔 수도 있고 아티스트 브랜딩으로 파생 상품을 많이 할 수 있다는 거죠. 노션 워크 페이지도 전체를 다 팔 필요는 없고 좀 괜찮은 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GPT mood board 이거를 사람들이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서 요거는 워크 페이지 잘 제작해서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원데이 클래스 때 다 이걸 쓰면 될 것 같고, 요게 이제 작년에는 없었던 거잖아요. 작년 거에 비해서 30배 좋아졌잖아요. 내년 이맘때쯤 되면 진짜 제가 녹화하는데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뻥아치고 한 100배 좋아질 거예요. 작년 거에 비하면.
왜냐면 2년 전에 제가 했던 거를 생각하면 정말 정말 못 봐주겠어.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말씀 주신 대로 1,000만 원을 벌려면
그럼 저기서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일단 이 자동 수익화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쵸!
네.
정답! 그걸 적어야죠. 전자책이 만약에 30만 원이죠? 그럼 1000만 원 돼요. 계산해보세요. 몇 명만 사면 1000만 원 나와요.
30명.
할 수 있어, 그럼. 그럼 우리는 이제 뭐에 집중을 해야 되냐? 강의를 잘 만들어야 된다.
네.
결국은 강의를 잘 만들어야 되고, 강의를 잘 만드는 거를 글로 정리를 한 게 전자책이고, 그러면 해답은 나왔네요. 해답은 전자책 플러스 노션이 워크페이지네. 저걸로 우리는 돈을 버는 거예요. 이사할 수 있어요. 연남동에 4억으로.
파이팅.
<laughs> 파이팅!
빠더너스 아세요? 문상훈 유튜브? 거기도 스타트업이란 말이죠. 그래서 거기는 회의하는 걸 다 찍어요.
아, 진짜?
그걸 다 올려요. 회의를 하는 건데 진짜 회의도 하긴 하지만 결국 연출이고 사람들이 그걸 엄청 좋아해요.
응. 우리 리얼이잖아.
조회수가 엄청 높. 그쪽도 리얼이에요. 막 판매할 것들 그냥 거기는 굿즈를 판매하거든요. 디자인을 해서. 근데 그거 다 막 어떻게 할 건지 막 하는 그런 거 다 영상에 찍고.
오. 그래서 찍은 거였어요?
그래서 뭔가 아까 이렇게 설명하신다 했는데 뭔가 그 배경이 생각나서 한번 찍어볼까 했던 거.
너무 잘했다. 난 몰랐네.
네.
이것도 유튜브 컨텐츠로 하면 되죠.